안녕. 저희는 시흥시 청소년 수련관 동아리 멘토단 김영신입니다.
황호선입니다.
<laughs> 저희 그러면 이제 회의하러 들어가 볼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지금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디 가시죠?
사 층 모임실에 가고 있어요.
왜 가시죠?
멘토단 회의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아니요.
아, 아니요. <laughs> 아니요.
<laughs> 커플룩이에요.
저희가 지금 같이 트렌치코트를 입고 있어서 선생님들께서 다 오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
짜잔. 기분이 나쁘네요. 당신과 커플룩이라니. 아주. 오늘 회의 내용은 뭔가요?
오늘은 이제 저희 동아리 센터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함께 얘기해 볼게요.
음.
갑시다.
이곳은 동아리 모임실입니다.
여기 이제 모임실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회의하러 가볼게요. 여기는 소모임실인데 수용 인원은 여덟 명으로 어, 반드시 마스크 착용해 주시고 이용 인원 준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뭐 하시는 건가요?
브이로그 찍고 있어.
왜요?
<laughs> 그만. <laughs> 회의 시작해볼까요? 저희 이제 회의가 끝나서 어, 각자 방에 들어가서 지금 물품을 정리하고 있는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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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에, 어, 이거 뭐예요? 아, 아까부터 촬영하고 있었지? <laughs> 나 연기를, 나 연기를 못하나봐. 나 연기를 못하나. 아, 이거 조금 창피한데?
너 때문에 망했어. 다시 간다 그러면.
아, 왜, 왜, 왜?
야, 니 때문에 다 망했어.
아, 그냥 여기서 찍으라고. 계속 하려고.
아무튼
아무튼 조금의 조금 연출적인 실수가 있었지만, 네, 어, 여기는 녹음실인데요. 자, 녹음실은 뭐 하는 곳이냐? 자, 밴드실 <laughs> 자리가 없다. 밴드실에서 자리가 없는데 보컬 한 명 왔다. 여기에서 노래도 부르고 목도 푸시고 하면 됩니다. 여기가 바로 보컬의 지상낙원. 짜라란. 짜라란. 뭐가 있냐? 여기에 보면은 이런 앰프들이 있어요. 이렇게 보컬 앰프들이 있어서 저기 청수 이제 안내, 안내하는 그런 영상이 있겠지만, 음, 거기에서 마이크도 빌리고 손도 빌려서 이렇게 꽂고 또 꽂고 해서 노래 부르시면 된답니다.
된답니다.
짜라란.
<laughs> 종민아, 이거 맞아?
몰라.
아, 감사합니다.
네. 놓으세요.
네. 다음엔 어, 보컬실에 한번 가볼게요. 아, 밴드실, 밴드실. 아, 여기 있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laughs> 여기가 저희 밴드실입니다. 여기는 밴드실인데요. 어, 밴드실 일, 이 모두 다 수용 인원 세 명이고 저희 보컬 사용은 따로 안 되시고 악기 사용만 가능하세요. 이용 인원 준수해 주시고 반드시 마스크 착용해 주시고 또 신체 접촉 및 상호 간의 대화를 최소화해 주세요. 안녕.
네, 뭐 하신, 예, 뭐, 뭐, 홍보하시는 거예요?
<laughs> 저도
<laughs> 왜요?
뭐라고요?
왜요, 왜요, 왜요?
아, 한번 소개해 줄래요?
아, 네, 여기는 지금 밴드실 이고요.
응, 응.
네, 밴드실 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 한 번씩 다 한번 돌아가 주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아, 돌아요, 돌아요. 한 번씩 쭉 돌아요. 네. 저희가 이제 한번 딱 쫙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건반 있고요. 건반. 네, 저기 장비들 챙겨가지고 와서 연결해서 쓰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앰프들 있습니다. 보여주세요, 한번. 잘 보여주세요. 네, 앰프들 다 있으니까 기타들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드럼도 잘 되어 있으니까 연결해서 잘 하시면 됩니다.
네.
밴드실도 똑같아요. 네. 밴드실.
들어가 볼까요? 음, 진짜 똑같네.
응, 진짜 똑같네.
<laughs> 의자가 있네요, 의자. 뭐야? 보는 데도 있네? 밴드실 one을 많이 쓰세요, 여러분. 밴드실 one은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제 뭐 또 <laughs> 탐방 가시는 건가요?
네, 그러면 저는 이제 댄스실 갈게요.
네, 저는 좀 체크부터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다음에는 어, 여기 댄스실을 한번 가볼게요.
와! 아, 여기 아닌데?
재밌네요. 자, 여기는 댄스실입니다. 짠!
짜라짜라짜.
한번 같이 찍어줘. 종민이 왜 여기 와 있냐?
정말 나는 놀랐어.
일로 하나, 둘, 셋.
짜라짜라짜.
여기는 뭐 하는 곳이죠?
이것은 댄스 동아리실, 동아리 분들이 여기서 댄스 연습하시는 거예요.
어...
보셨죠? 숭구리당당 댄스.
이거 내보내면 안 된다.
이거 브이로그 맞아? <laughs> 아, 그러면은 이제 저 연합회실로 갈게요. 안녕.
안녕.
이제는 연합회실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연합회실입니다. 여기는 뭐 하는 곳이죠?
여기는 그 동아리원들이 와서 쉬다 갈 수도 있고 플스, 만화책 같은 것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편하게 와서 쉬다가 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뭐 냉장고도 있어가지고 뭐 음식 섭취도 가능하죠? 네.
어, 동아리 연합회실이고 이제 수용 인원이 세 명입니다. 마스크 반드시 착용해 주시고 이용 인원 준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체 접촉 및 상호 간의 대화를 최소해, 최소화해 주세요. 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 자, 이제 동아리실 소개를 다 마쳤고요. 이제 회의를 끝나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고 봐요.
뭐였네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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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름은 남들.
안녕.
너희 점점.
안녕.